여기는
앞이 하나도 안 보이...
마법진이 빛났다! 사프라몰스마 쿠키님! 사프라몰스마 쿠키님이십니까?
하필이면 향신료 폭풍이 몰아칠 때 돌아오다니 재수가 없군.
앞이 안 보여. 사프라몰스마 쿠키님! 목표 대상은 확보하셨습니까?
그래, 내가 분명 끌고 왔다. 어디, 분명 이 근처에 있을 거야. 기껏 끌고 왔는데 보이지도 않다니. 골드치즈 쿠키 어디 있는 거냐?
이게 대체 무슨...
<laughs> 조용히 하십시오. 일단 저들에게서 멀어져야 합니다. 여기가 정확히 어딘지는 몰라도 저들 근처에 있는 건 현명한 선택이 아닙니다. <laughs>
그래.
어딜 가려는 거냐? 이봐, 어서 녀석들을 찾아내!
하지만 폭풍이 너무 거셉니다! 앞이 보이지도 않... 아샤! 아샤!
젠장, 다 잡아와놓고 코앞에서 놓쳐버렸잖아.
어, 어떡합니까? 버닝 스파이스 쿠키님께서 이를 아시면 저희 다 가루 신세입니다!
우선 폭풍이 멈출 때까지 대기했다가 엄매 타이거맛 쿠키에게 전력을 보내야겠다. 새를 놓쳤지만 아직 새장 아니니 수색을 시작해야 한다고 전하도록.
예, 알겠습니다. 아, 참!